금리는 돈을 빌리거나 맡길 때 적용되는 비용 또는 보상으로 쉽게 말해 돈의 가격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받는 이자가 생기고 반대로 빌리면 이자를 내야 하며 금리가 오르면 대출이 비싸져 소비와 투자가 줄어들고 금리가 내리면 반대로 늘어납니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조절해 시중금리에 영향을 주며 이를 통해 물가와 경기 상황을 관리하는데 기준금리가 높아지면 물가 상승 압력을 낮추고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경기를 부양합니다. 개인 관점에서는 대출을 받을 때 금리가 상환액에 큰 영향을 주므로 금리 수준과 변동 가능성을 확인하고 저축할 때는 예금금리와 자신의 재무 목표를 비교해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리 변화는 집값, 대출이자, 카드이자, 전반적인 생활비에까지 영향을 미치므로 비상금 확보와 고정 변동금리 구조를 이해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